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제가 마스크를 좀 썼습니다. 저희 원재 아빠가 저희 친구입니다. 이쪽으로. 그래서 지금까지 모임을 20여 년 이상 하고 있고 원재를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보고 했는데 사람들이 다 공부를 하면 서울대 갔으면 제일 좋아하기도 하죠. 그리고 원재 누가 봐도 프로 진출은 100% 할 줄 알았는데 무슨 연유인지 이게 쉽게 안 됐네요. 그리고 참고로 저희 조카도 한 2, 3년 전에 야구 하다가 또 프로를 못 갔어요. 그래서 이제 원재 마음이나 원태 아버지 마음을 좀 알고 있는데, 하여튼 저는 그래요. 저희는 일반적인 삶을 살고 있지만 살면서 직업도 그렇고 생각도 그렇고 제가 살아오면서 보니까 3번에서 5번은 바뀔 것 같고, 또 나이에 따라 또 그 직업이라는 것도 바뀌어야 된다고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아쉽고 실패라고 할 게 아니라 새로운 기회가 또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아주 좋은 기회로 삼고, 또 이렇게 이런 자리에 와가지고 이렇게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아마 힘이 날 거라고 보고, 하여튼 시작은 아직 시작도 저는 안 했다고 봐요. 하여튼 그러니까 이게 계획해서 하나하나 해 나가면 아마 서울대 간 것보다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올 거니까요. 그렇게 했으면 좋겠고, 저희는 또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. 하여튼 건승을 빕니다. 저도 저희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조원재 화이팅 하셨는데 원재 화이팅 하겠습니다. 자, 원재
화이팅! 화이팅!